네, 그렇습니다. 비누입니다. 배그를 좀 미션 중심으로 좀 클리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션을 통해 가지고 스킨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예전부터 있었는데 제가 너무 여러분들께 소개를 안 해드린 것 같고, 에미사를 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바이벌 모드를 이백 회를 진행을 하면은 에미사 고대 탐험 스킨을 줍니다. 본계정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한 열세 번만 하면은 고대 탐험 에미사가 나와가지고 서바이벌 모드를 지금 한번 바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냥 플레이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한번 바로 죽어보자. 어차피 이거는 티어에 상관없이 주는 거니까 바로 가능한 거 아니야? 바로. 아! 아, 나 뭐 한 거야? 나 뭐 한 거야? 는 뭐 죽어도 돼요, 사실. 죽으려고 그랬어요. 예, 애초에 빨리 죽어서 어, 이 미션이 클리어 되는지를 예, 확인을 했어야 돼갖고, 예, 그래서 죽은 겁니다, 여러분. 백팔십칠이지 아직도? 이백 회를 일 등으로 완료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걸 주는 거야? 고대 탐험 에미사? 아, 일단 일 등 해보자. 일 등 하면 올라가는지 또 보자. 일단은 스택 up부터. 오, 방금 멋있었다. 완전 멋있었다잉. 방금 천사백 개. 어? 천사백 개다. 오케이, 뭐 다 모았다. 흉가까지 이렇게 하면은 풀세팅 완료. 오케이! 공중을 날아도 소용없다. 오케이. 분명 얘 또 다시 여기서 부활할 텐데, 그지? 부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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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한다. 둘 다 온다, 둘 다 온다. 둘 다 온다. 확인. 오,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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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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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위험했어. 야, 자기장 이렇게 잡히는 거 처음 본다. 처음 봐, 리빅에서. 오케이. 올라가면 죽어. 그렇. 아, 저 뚝배기 또 맞췄는데 또 못 죽었어. 아, 미치겠네. 아, 계속 일 대일인 것 같은데 너의 위치를 아는 것 같아. 잘 알고 있구나. 잘 알고 있었네. 아, 이제 좀 죽어라! 아, 뭐 이렇게 안 죽어? 뭐야, 뭐야, 뭐야.
죽어 이제, 죽어 이제 좀 죽어. 어? 어이, 뭐 이렇게 안 죽어. 아, 이거 풀세트구나. 어휴. 일단은 자, 이제 클리어했거든요. 일 등으로 클리어를 했는데, 자, 과연 보겠습니다. 어? 서바이벌 모드가 이 서바이벌 모드, 이거 서바이벌 모드 아니었어? 이거 배틀기어 아니었어? 설마 heavy machine gun 모드로 클리어해야 되는 거야? 아, 저는 펍지님들 이런 거를 좀 자세하게 좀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서바이벌 모드 누적 백팔십칠 회. 아니, 분명히 서바이벌 모드를 플레이를 했는데 이게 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런 거 누군가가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펍지 파트너이 내가 얘기하는 것도 다른 거잖아, 그렇잖아. 아레나 모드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아레나 모드에서 그냥 팀 데스매치 요걸로 한번 해보자. 그냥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Clear! Nice shot! Enemy down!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Nice! 내가 했네. 신의 경지.
홍진호가 간다.
이십이 kill. 아, 오져버렸다. 아, 너무 떡 빨랐네요. <laughs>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맙소사 서바이벌 모드가 아니라 아케이드 모드였네. 아레나 모드를 하면 되는 건데 나는 모터로 그러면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인가. 빨리 게임을 끝내버릴까? 자, 빨리 에미사 먹, 먹어버리자. 먹어버리고 끝내버리자.
Team match, let's go.
지든 이기든 상관없이 주는 건가?
Expired! Target down! Clear! The blue team is up! Kill! Dead! The blue team is unstoppable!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Reloading! Dead! Clear! Dead!
Nice.
Blue team victory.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열한 번만 더 클리어하면은 되는 것 같아. 빨리 열한 번 클리어 끝내버리자. 진작에 이거였으면은 쉽지, 껌이지. 이백 개 개꿀 개꿀 미션이었네. 나 이거 부계정 바로 부계정 바로 해야겠다 이거.
The blue team has scored for the first time! Kill! Nice shot! Enemy down! Clear! Dead! Clear! Reloading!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Clear! Reloading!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Enemy down! Clear! Cover me! Enemy down! Clear! Cover me! Target down! Cover Me! Clear! Nice shot! Reloading!
Blue team victory.
한평생이 지난 뒤. 자, 이렇게 해서 예, 백구십구 번 이제 한 번만 남았는데요. 일단 한번 딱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렇게라도 에미사 공짜로 스킨 먹을 수 있는 게 어디야, 그지? 예! 이런 개꿀팁 비누티비에서. <laughs> 사실 이런 거를 좀 애진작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좀 이런 거를 소개했었어야 되는데, 아, 제가 본계정으로는 항상 현질을 하고 하다 보니까 필요성을 좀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아무튼 좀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현질 현질 해가지고 이런, 이런 꿀팁을 알려드렸어야 되는데.
First point for the red team! Killed! Expired! Cover me! Clear! Target down!
아, 야야, 어디 숨니? 어디 숨니? 나 어디 숨니?
Killed! Reloading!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Mercy! Kill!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아, 저 불주사 메타 저거 그냥 빵! 쏘, 그냥 불주사 메타 저거 그냥.
Kill! Killing spree for the blue team!
Nice. 후!
Great. You're about to win.
야, 진짜 이거 지면,
The blue team is about to win! Nice shot!
야, 이건 진짜 지면은 진짜 너네는 진짜 사람 아니다.
Blue team victory.
아, 됐다, 이겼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업적 달성을 여기 보면은 예, 이걸로 했습니다. 뾰냐뇽 에미사 고대템 에미사 스킨을 얻게 되었네요. 부계정으로 좀 진행을 할까 했는데 뭐 사실 부계정으로는 지금 현재 진행 중이라서 이백 번을 하려면은 또 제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에미사 스킨을 좀 보면은 무료 스킨이라서 큰 기대는 안 하지만 디자인 자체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 약간 뭔가 부족 같은 느낌? 부족장 같은 느낌의 스킨이네요. 뭐 이렇게라도 어, 주는 게 어딥니까, 그죠? 사실 스킨 자체가 얻기가 예, 정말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얻을 수 있으면은 개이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무튼 예, 이렇게 얻으시면 돼요. 즉 아레나 이백 번 해라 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빠염.